어, 유월 삼일 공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증시가 사월 어, 개인 소비지출 물가지수가 예상치를 좀 부합한 가운데 어, 혼조세로 장을 마감했고요. 다우존스가 어, 일 점 오일 퍼센트로 어, 굉장히 좀 큰 폭으로 상승을 했고, 어, 나스닥은 좀, 어, 보합권에서 좀 마감을 한 모습입니다. 어, 에프이디가 선호하는 물가지표인 피씨이가 가격지수가 예상, 시장 예상치에 이제 부합을 이제 하면서 올해 금리 인하 기대감이 좀 이어진 점이 호재로 작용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어, 다만 좀 인플레이션 둔화에는 큰 진전이 없다면서 여전히 지켜봐야 한다라는 좀 의견도 어, 있습니다. 어, 지난주에 시장 전체적으로 낙폭이 나왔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 대한, 어, 반등이 나오는 부분이고, 결국에는 이러한 좀 상황들은, 어, 앞으로 증시, 증시가 지속해서 좀, 어, 좋아질 것이라는 거에 힘을 좀 보태는, 어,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국내 증시도 지난주 낙폭을 딛고 이번 주에 재차 반등 시도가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기존 주도 수급이었던 뭐 반도체, 원전, 화장품 등의 강세가 예상되는 그러한 시장입니다. 반도체 수출이 이십이 개월 내 최대폭으로 지속적으로 사이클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어, 반도체 흐름도 계속 봐야 되고요. 어, 에이아이발 전력난 대비에 대한 원전 증설에 대한 모멘텀과 또 원전 수주 이야기들이 계속 나와 있고, 어, 원자력 관련주들은 당분간은 계속해서, 어, 주도 수급이 들어올 수가 있으니까 지속해서 주의 깊게 봐야 됩니다. 또한, 어, 우주항공 백조 투자 소식으로 지난주에 좀 조용하게 저점을 다지고 일부 슈팅이 나오는 종목들도 있었는데, 어, 관련주들의 금일 추가 흐름도 지켜봐야겠고요. 그리고 유월 네이버 웹툰 상장 이슈로 인해서, 어, 웹툰 관련주들의 상승이 유월 도드라질 것으로 보이니까 하나씩 실시간 수급 흐름 보면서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